물에 잡고 물만 맞는 여기는 아마존. 아, 마, 아, 전들어 전들어.
그래서 난 말고 물고 이것은 저의 현재 나이는 아직 변성기가 안 온 초등학생 재민이고요.
<laughs> 귀여워. 몇 살일까? 귀여워.
맞아주면 나는 등갈색 문화 나는 남방이야.
남자애 같은데?
네네.
에?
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옷을 나는 되는 거야.
남자애였어? 헐. 아니 잠깐만, 충격인데? 약비약. 아, 네, 저 그만하겠습니다. 그 오늘 너무 피곤해서 짧은 노래로 부를게요. 이 노래 아실지 모르겠는데.
옆에 있는 안내 근무자의 안내를 받아 한 자리에 두 분씩 한 보트에 열 분이서 머리 졌습니다. 옷도 졌습니다. 신발 졌습니다. 양말까지 졌습니다. 옷, 머리, 신발, 양말 다 다 졌습니다. 물에 잡고 물만 맞는 여기는 아마존. 아, 마, 아, 전들어 전들어 전 물에 잡고 물만 맞는 여기는 아마존입니다. 한 자리에 두 분, 한 보트에 열 분 돌아가는 신생이 막소리 타고 한 자리에 두 분, 한 보트에 열 분까지 다 졌습니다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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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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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신발이, 양말이 다 다 다 다 졌습니다. 머리부터 머리, 머리부터 옷, 머리부터 신발, 머리부터 양말, 옷, 머리, 신발, 양말, 신발, 양말, 머리 싹 다 졌습니다. 저는 겁니다. 졌습니다. 저는 겁니다. 졌습니다. 안 젖을 수 없는 여기는 아마 아마존.
감사합니다. 약비약.
배 출발한다.
배 출발한다고요?
아마존 배 출발.
뭐 대출 받았다고요, 대출?
대출 받았다고요?
아니 배, 배.
초등학생인데 대출 어떻게 받았어요?
배! 배요, 배.
저분 코가 좀 큰데.
배 말고 배.
대나무 헬리콥터를 대출 받아서 꼈네. 그러면 안 돼요.
아, 대나무 헬리콥터도 비싸긴 한데.
대나무 헬리콥터 비싸요?
네.
그런 거 만화에서만 파는 거예요.
알아요.
<laughs>